반갑고 고맙고 기쁘다. 앉은 자리가 꽃 자리니라. 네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. 멋지지 않습니까? 저는 인생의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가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. 그래서 지식의 자리에 오면 굉장히 힘을 발휘합니다. 이 모든 지식이 문명을 만들어내고 문화를 만들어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. 이렇게 지식이 풍부한 시대에 보십시오. 아직 우리의 마음조차 이 지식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우리 흐트러진 마음, 이 흔들리는 마음, 지식 갖고는요 손댈 수도 없습니다. 반드시 이 지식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잘 사용하고 가치 있게 적용할 수 있는 지혜의 단계까지 나가야 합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, 이걸 제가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과의 조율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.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대단한 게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과 조율하며 사는 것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기억할 게 있습니다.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요, 획득이 아닙니다. 발견하는 것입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이 세상엔 획득에서 행복을 찾으라 그렇게 말하지만 성경은요, 행복은 발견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무슨 말인가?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곳곳에 귀한 선물들을 흩뿌려 놨어요. 우리가 지난 야유회 때 보물찾기 하듯이 우리는 그 일들을 하면서 거기서 하나씩 둘씩 행복을 찾아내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. 행복을 발견한 도구가 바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, 지금 내가 만나서 부대끼고 있는 그 사람, 지금 내가 하게 되는 그 수고들, 그것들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입니다.